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수요일 아침 이렇게 매일 한 말씀으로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히시사 진리를 보게 하시고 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보여지게 하시고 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바램과 뜻이 보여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에베소서 1장 우리 15절에서 23절의 말씀으로 함께 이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1장 15절에서 23절 말씀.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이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을 격려하며 또 그로 인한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장면입니다. 자, 오늘 15절과 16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신앙의 영역에서 믿음과 사랑은 언제나 한 묶음입니다. 믿음 따로 있고 사랑 따로 있지 않습니다. 믿음은 좋은데 사랑이 없다. 이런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의 세계를 경험하고 이를 믿게 될 때 우리 안에는 나를 받아주시고 또 이런 부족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에 대한 감사가 있게 되고 그러한 감사는 서로를 향한 사랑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에 기초하지 않은 사랑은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그 의로움으로 하는 사랑은 한계가 분명합니다.
자, 이어지는 17절부터 본격적인 바울의 그 기도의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우리 마태복음에 되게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라고 하는 예수님의 질문에 베드로가 아주 멋진 대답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자, 그때 예수님은 베드로를 축복하시면서 이러한 말씀을 덧붙이십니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즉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그 순간에 마음의 눈을 열어주심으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바울은 하나님 앞에 계시의 영, 또 지혜의 영을 에베소 교회에 달라라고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또한 기도합니다. 그리고 18절에서도 마음의 눈을 밝히사 부르심의 소망과 성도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찬송가 366장의 가사가 꼭 그와 같은 마음으로 지어졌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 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도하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사람들은 좋은 눈을 가지려고 애를 씁니다. 그래서 비타민도 먹고 마그네슘도 열심히 먹습니다. 심지어 이렇게 수술도 합니다. 그만큼 눈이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가져야 할 눈은 마음의 눈, 영혼의 눈을 뜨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보입니다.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손을 잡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보입니다. 지식으로만 아는 하나님은 나에게 아무런 영향력이 없지만, 그래서 내 삶에 아무런 힘도 능력도 나타나지 않지만 하나님을 내 삶 속에서 정말로 알게 되면, 체험적으로 경험적으로 그렇게 알게 되면 세상적인 가치와 판단을 초월하는, 세상이 감당할 수도 뒤흔들 수도 없는 그러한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이 진짜 계시는구나 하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자녀로 불러주시고 나에게 하나님 나라의 엄청난 영광을 물려받도록 그 기업의 복을 상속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내 능력이 되신 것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19절에서는 이렇게 묘사합니다. 좀 쉬운 이해를 위해서 제가 현대인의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믿는 우리 속에서 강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이 얼마나 큰가를 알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틀 전에 제 아버님을 예수님께 인도했던 큰아버지께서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평생토록 교회를 굳건하게 지킨 신실한 장로님이셨고 또 아주 근면 성실하게 땅을 일구며 가정에서 존경받던 가장이셨습니다. 제 친가 쪽의 그 삶의 터전은 강화도입니다. 강화도에는 다른 지역들에 비해서 교회가 굉장히 많습니다. 또 이상하리만큼 감리교회가 많이 있습니다. 한국 기독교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곳이 바로 이 강화입니다. 역사적으로 아픔의 상처가 많았던 그곳에 복음의 씨앗이 뿌려진 뒤 그곳은 기독교의 성지가 되었습니다. 제 은사이기도 하신 이덕주 교수님의 한국교회 처음 이야기라는 책에서 강화도에서 있었던 한 여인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1900년 무렵, 그러니까 복음이 강화도에 처음 들어오게 되었을 때 강화읍 교회에서 예수님을 처음으로 믿게 된 과부 한 명이 있었습니다. 자식은 없었습니다. 근데 돈은 좀 있어서 복섬이라고 하는 여종을 그렇게 부리고 있었습니다. 80이 넘은 나이에 예수를 믿게 되었고 한글을 깨치게 되었고 성경을 읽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태복음 18장 18절에 그녀의 눈이 멈춰섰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그는 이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이 마음에 직접 이렇게 부딪혀 왔습니다. 그녀는 이 성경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 말씀을 보니 우리 주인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다 같은 형제다. 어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주인 노릇을 할 수 있겠는가? 또 내가 복섬이를 몸종으로 부리는 것이 땅에서 매는 것인즉 그러고서 어찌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겠는가?
그녀는 문갑에서 복섬이의 그 종 문서를 꺼냅니다. 그리고 교회에 가서 교인들이 다 보는 앞에서 이 문서를 불살라 버렸습니다. 그리고 복섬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복섬아, 지금 이후 너는 이제 내 종이 아니란다. 너는 자유의 몸이 되었다. 내 집을 이제 나가도 좋다. 그러자 놀란 복섬이가 부인에게 오히려 매달렸습니다. 마님, 그럴 수 없습니다. 제발 나가라고 하지만 말아주세요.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매달리는 이 복섬이를 양녀로 받아들이기로 작정합니다. 그러니까 이 복섬이는 종에서 자녀의 신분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자 정성을 더욱 다해서 어머니가 된 이 과부를 섬겼습니다. 그녀 역시 늙음하게 이렇게 얻게 된 이 양녀 복섬이를 통해서 더 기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과 그 광경을 지켜본 많은 교인들이 감동하여서 더욱더 말씀의 뜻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강화도에는 선교 초창기에 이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국 기독교의 성지가 되었고 또 오늘날까지 그렇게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마지막 23절 말씀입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네, 교회는 그러한 곳입니다. 세상적인 그런 기준을 뛰어넘는 주님의 충만함이 살아 숨쉬는 그런 은혜의 공동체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주님께서 우리의 눈을 밝히시사 하늘의 힘과 능력을 덧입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이 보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부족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의 마음속에 고스란히 전달되어지고 또 하늘의 힘과 능력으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뒤흔들 수 없는 그러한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